네, 네, 오늘 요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그 요거 하기 전에 그 얼마 전에 이제 선생님들 두신 바둑인데 흑이 이제 요 나머지에서 지금 흑이 한 스무 집 이겼어요. 근데 이제 여기 정리만 잘하면 되는데요. 이 백이 여기에 이제 왔습니다. 우선 이, 이 수가 일단 잘못 둔 수예요. 일단. 일단 왜 그런가요? 일단 한번 중앙에서 이 두 칸을 띄는 것은 무조건 끊기죠. 네, 그러니까 이 끊는, 끊기니까 지금 이제 오갈 데가 없잖아요. 끊기는 순간. 그러니까 아주 잘못 둔 수인데, 일단 흑의 입장에서 끊으려면 어디를 두셔야 될까요? 자, 이게 요 모양과 요도의 눈목자죠. 그 눈목자니까 네, 요렇게 이제 두셔야 돼요. 여기를 두고 흑은 이제 백은 여기밖에 둘 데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지금은 이제 요거 치받고 막을 때 요렇게만 끊어도 예, 흑이 저 잡으니까 백이 망한 거죠. 근데 이제 백은 어쨌든 바둑이 이제 불리하니까 하나라도 더 깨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라 뭐 더 나갔는데, 흑이 어쨌든 실전에서는 잘못 뒀어요. 여기를 두고.
거기 두면 안 꺾입니까?
그렇죠. 이제 요게 이제 좀 수읽기가 필요하시죠. 자, 여기를 두고, 자, 여기서 흑이 여기를 이제 밀었어요. 다음에 젖히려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여기 늘었습니다. 느는 게 성립이 돼요. 자, 젖히면은 어떻게 됩니까?
뻗죠?
네. 그렇죠. 여기 두면은, 네.
뻗어서.
여기가 호구, 여기 한 칸에 호구, 여기 한 칸에 호구니까 여기를 두면은 이제 이쪽으로 이으면은 이제 여기서 뻥 뚫려서 이제 뭐 이렇게 둬봤자 의미가 없죠. 근데 여기서 어디 두세요? 참? 하나, 둘, 세 군데인데 어디로 끊어야 됩니까?
점.
네, 네, 여기로 끊으셔야 되죠. 이쪽이나 여기를 두게 되면은 또 이어서 여기 둬야 되는데 여기가 또 이제 뚫리니까요. 근데 바둑에서 이제 수읽기가 꼭 이제 우리가 하나, 어, 이것도 되네라고 하면 하나만 보고 들어가는데, 이제 또 진행을 하다 보면은 이게 아닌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항상 이게 두 가지를 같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두니까 이제 흑을 잡은 분이 원래 여기 두려고 했더니 끊고, 흑이 여기 끊기면 이제 잡히잖아요. 그럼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쪽 끊어 놓으면은 흑은 세 수, 백은 네 수니까 여기서 이제 멈춘 거예요. 네, 이렇게 멈췄습니다. 여기를 두고 여기 뚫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흑이 일단 바둑은 흑이 좋은데 이렇게 잡으러 가다가 실패를 하죠. 그러니까 흑이 유리한 입장인데도 이러면 이제 흔들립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어디를 두셔야 되나요? 이쪽에서 항상 이게 자기가 좀 당했다라고 하면은 사람 심리가 잡으러 가거나 아니면은 집을 더 얻거나 두 가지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실수했다고 느낄 때 먼저 약점을 찾으셔야 돼요. 네, 두 군데가 있어요, 지금 약점이. 네, 여기 약점이 있고요. 네, 여기 이제 당연히 여기 뚫고 나가니까 여기 막는 약점이 있죠. 두 군데인데 지금은 당연히 이쪽을 막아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요거 이제 좀 실수, 자기가 실수했다고 느끼면은 일단 여기서 침착해지지 않고 갑자기 손이 빨라져요. 이분이 여기 이제 넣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좀 손해 봤으니까 빨리 뭘 복구하려면은, 예. 지금 끝내기니까 이제 잡으러 갈 건 없고 <laughs> 이제 집을 얻겠다 두시는데, 여기가 이제 이게 여기가 다 몰살하게 된 첫 번째 이제 시작입니다. 그 백은 이제 여기를 뚫고 나갔는데요. 여기서 이제 흑이 여기를 이렇게 이제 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백이 당연히 나갔죠. 여기서 이쪽을 둬야 되잖아요. 어떻게 두시겠어요? 자,
이미, 이미 다 깨졌는데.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보통 이럴 때 한 번 집이 크게 날 거라고 생각, 기대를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요거 잘못 둔 바람에 뻥 뚫리면 흔히 김새버리잖아요. 김새버려서 이제 거기서 이제 갑자기 실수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요렇게 두는 게 당연히 이제 한 집이라도 더 이제 얻으려고 두시는데 이게 패착이에요. 이게 이제 두 번째 실수예요. 끊기는 지점이 나오면 항상 모양이 더 약해지니까.
아까 백면 자리다 놓으면 안 됩니까? 막으면?
처음에요? 네, 처음에 거기 두셔도 돼요.
예, 여기.
근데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이렇게 두고 끊긴 약점 두 군데가 생기면 사월에 또 걸려서, 원래는 여기를 두시고 끊으면은 뭐 여기 둬서 따로따로 살아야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이제 근데 이제 이 선생님 같은 경우도 여기서 우리가 이제 자꾸 한 집 벌려면 자꾸 내가 상대들을 붙게 됩니다. 근데 그게 백 퍼센트 약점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백이 여기를 뒀어요. 근데 백이 사실은 거기는 지금 두면 안 되는데 원래 손을 빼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받은 게 실수, 또 실수예요. 이거를 살리면은 백 퍼센트 여길 둘 때 저 다섯 점을 또 버릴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딱 보시면 이렇게 되면은 약점이 지금 당장은 안 되는데 뭔가 이제 흐물흐물 올라옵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제 항상 내가 조금 실수했다고 느낄 때 예, 정확하게 끊기는 지점을 이어, 지켜야 되고, 이런 데서 이왕 깨진 거 이미 한 번 깨지면은 이게 복구가 잘 안 돼요. 거기서 한두 집 버는 게 의미가 없는 거죠. 역시 탄탄하게 둬야 되는데 한 집 벌려다가 끊긴 지점이 꼭 남아요. 여기 시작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여기를 끊었어요. 여기서 이제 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이런 게 아주 어려운 건데요. 이 우선 여기서 생각을 좀 하고 두셔야 돼요. 일단 수가 되냐 안 되냐도 따져봐야 되고. 네. 근데 여기 늘었을 때 기본적으로 이제 이, 이런 게 이제 비마 끝내기라고 하죠. 요게. 그러니까 요 달리는 끝내가 여덟 집이에요. 그럼 두 개는 잡혀도 두 집, 네 집이니까 넉 집에 이것도 잡혀봤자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몇 집인가 알면 여기서 이제 굳이 무리하게 않게 되는데, 이미 이제 흑은 자꾸 당, 자기가 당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거를 이제 살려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 점점 이제 일이 커지고 있습니다. 넘어가고 여기서 이제 백이 석점을 살리는 묘수가 하나가 있죠. 네. 여기서 이제 여기에 싹 붙이니까 백이 연결이 돼버렸어요. 이쪽을 찝고 둬도 단수 두고 이일 때 여기를 두면은 여기를 이제 못 들어가니까요. 네. 그래서 이게 살아가니까 흑이 더 당황을 하죠. 여기선 더 당황할 수 있는 게 이제 양쪽에 돌이 끊어지면은 사활이 항상 이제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흑은 어디에 둬야 될까요? 어떻게 둬야 될까요? 흑이? 네, 흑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네. 자, 네. 흑은 그냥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 항상 전제로 보면은 단수, 단수니까 여기 지켜야 돼요. 그냥 이렇게. 그러면 요, 여기가 이제 석점 잡히니까 백이 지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죠. 그러면 일곱 개 만들고 여기서 네, 이렇게 이제 살면은, 이렇게 해서 살면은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집이니까 살아가는 거죠. 자, 근데 여기도 한번 보세요. 여기도. 이 항상 제가 강의 때 많이 말씀드리는 게 끊어지면은 한 번 걸리면 이제 가요. 자, 백이 여기를 이제 싹 젖혀왔습니다. 흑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자, 네. 훌륭하시네요. 네. <laughs> 일선도 때 이제 막으면 안 되는 거죠. 막으면은 네, 치중하는 걸로 이제 자충이 걸려서 죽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 안 되죠. 근데 더 어려운 수가 먼저 치중하는 게 더 어려워요, 실은. 네, 먼저 치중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그냥 막아요.
그럼 젖혀서 죽지.
그거는 이제 아까, 아까 그거랑 똑같죠. 네.
아, 저쪽.
네, 아까랑 그거 똑같죠.
아,
그러니까 역산은, 역산을 하셔야죠. 네.
거꾸로 일로.
이게, 네, 여기를 두셔야죠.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그래서 돌이 끊기거나 이렇게 되면 한두 집 벌려다가 대마가 잡힌 경우 수두로 하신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제 흑이 어쨌든 이제 그래도 수비만 잘 하시면 많이 이긴 바둑인데 이미 이제 뚜껑이 열려서 이제 또 잡으러 갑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의 묘수가 나와요. 자, 여기서 백이 어디 두시겠어요? 네. 네, 지금 받는 방법이, 자, 여기서 정답을 찾으시면은, 예, 그래도 바둑 꿈나무로서, 네, 재능이 있는 겁니다.
그냥 꼭 이어요.
어딜요? 아, 여기요? 그거는 다 죽습니다. <laughs> 네. 그럼 꿈나무 탈락, 그거는, 네.
그거는 동시, 동시에 해결하는 수를 찾아야지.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막히면은 이게, 이게 이제 다 잡히는 건데 이것도 두어야 되고요. 근데 끊기는 것도 요게 잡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약간 동시에 해결 비슷하게 해야 돼요. 네.
동시에 해결을.
근데 요거 찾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아마. 네.
잠깐만 시간.
네, 한번, 네, 한 삼십 초 동안 한번 천천히 보세요. 네. 네. 실전에서는 백을, 백을 잡은 이수를 결국 찾아내서 이겼어요, 백이. 네.
지금 백대 차례?
네, 백이요. 네. 그러니까 답은, 여기도 답은 아니고요. 여기도 답은 아닙니다. 요거 다 답이 아닙니다. 자, 두 개가 답이 아닙니다. 자, 단수요?
단수요.
아, 거기 호구자리 넣어요.
여기요?
네.
거기도 아닙니다. 거기도, 네.
그냥 끊어버리면 삼삼 끊으면 되지.
네, 끈, 네. 그러니까 흑이 절대 손을 못 빼게 해야 되거든요. 네. 이거 은근히 어려운 문제예요. 네.
도저히 뭐 백은 살아가는 데는 지장
네. 이게, 이게 수의 난이도가 높다기보다는 그냥 이게, 근데 그게 그 똑같은 얘기긴 해요. 그러니까 고수가 되면은 이 딱 수읽기 폭이 넓어지는데 약하면 약할수록 한 군데만 쳐다보거든요. 제가 매번 얘기하는 한 군데만 쳐다보지 말아라. 이제 거기에 이 끝내기 수읽기 판이에요.
보고 치나요? 보고 치나요?
혹 여기요?
이쪽을,
이시에?
아, 여기는 지금 못 둡니다.
이쪽을 건드려, 이쪽 건드려야 돼, 이쪽.
네.
이쪽 흙을.
네.
좀 이쪽이 그거 아닌가?
거기를 건드려서 수를 만들어내.
<laughs> 네. 여기서 이제,
하도 많이 깔려 그러고 어디서
네. 정답은, 정답은 어디가 정답이면은 여기가 답이에요. 여기가.
지금
그게 단수 치는 거하고 관계없나요? 그게 그렇게 놔야 되나? 단수 치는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서.
네. 이거를 지금 둬야지만 흑이 당연히 여기 일 있잖아요.
네.
또, 또 단수 치려고.
그러면 이제 단수 쳐서 이제 이게 가는 거죠.
아니, 저쪽 단수, 한 점, 한 점, 한 점.
어디요?
한 점, 위에 한 점.
저 위에 하나, 위에 하나.
여기요?
아니, 저 위에 저.
저 위에요.
아, 여기요?
네.
이거는 이제 여기 둔 다음에 여기를 두면은 이걸 안 받죠.
어, 그래.
이제는 못 받죠, 얘가.
요거 잡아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열 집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두면은 열 집에다가 열넉 집에다가 흑이 백에 열 집이 깨지니까 스물다섯 집.
아, 그렇게, 아, 계산 끝이구나.
네, 그러니까 요거 잡는 거는 별게 없는 거죠.
실제로는 그렇게
네, 그래서 여기를 먼저 두고 이쪽을 만약에 이으면은 백이 요걸 잡는 게 아니라 사실 여기를 두셔요. 여기를 두면 잡혀요. 이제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둬도 이쪽을 잡아먹으면 되니까 이제 전체가 다 이제 가는 거죠. 근데 실전에서는 어쨌든 흑이 여기를 이제 좀 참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미 여기 요, 요거를 이을 때 이분은 포기를 못 하는 거예요. 누구나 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잇고, 근데 거기다 이제 수를 좀 읽고 두셔야 되는데 전혀 이제 그런 거 없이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생각하니까 답이 안 나오죠. 이미 다 죽었는데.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미 다 사고가 이미 다 터져버렸잖아요. 네, 그래서 다 죽은 다음에 고민하니까 이제 끝났는데요.
저번엔 처음에요.
네.
처음에 지금 놓은 것처럼 사의 D.
네.
사의 D로, 예, 처음에, 아니, 흙이, 흙이.
여기요? 아, 여기요? 맨 처음에요?
예, 맨 처음에 이제, 예, 그, 이게 진행이 전에요.
아, 이거 오기 전에? 네, 그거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진행이 원래 그렇게 두면은 끊어지지 않고 이게 도망을 못 가는데, 안 그러면 도망가면 그좀 무조건 다 떨어지, 기가 다 떨어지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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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느는 수가 그래서 잘못이에요. 그러니까 지키거나 응수타진 미리 하거나, 네, 그러셔야 되죠.
예. 그러니까 그걸 해놓으면 저쪽 거 다섯 점 떨어지더라도 이만큼 다 떨어지니까 이건 가운데 연결되니까 그렇게 보이는 것 같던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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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요 형태의 백이 흑이 스물 몇 집을 넘게 많이 이긴 바둑인데, 결국 이게, 이게 아까 그 처음 모양에서 보시면은 이게 다 잡혀서 끝났어요. 그러니까 왜 다 잘하고도 역전패 당하냐. 맨 마지막에 우선 돌이 아주 사소한 기본기가 잘못된 거예요. 돌이 붙으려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한 집인데, 예, 그 한 집은 뭐 이렇게 양보해서 뭐 반집 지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 상대 돌에 하나 떨어뜨리셔야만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붙다 보니까 또 어차피 이런 거 이제 버리기가 또 쉽지 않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약점이 계속 생겨갖고 이렇게 돼 있다 보면 여기서 여기 둘 싸움은 없으니까요. 네, 요거 또 자기가 이제 이렇게 된 원인이 처음에 잡으러 갔다가 어쨌든 요 꼬부린 수를 못 봐서 이제 실수했다고 느낀 겁니다. 근데 어쨌든 잡으러 가다가 못 잡으면요, 자기가 이제 잡을 수 있는 거를 좀 놓쳤다는 생각이지만 마, 내 돌이 마이너스가 되진 않습니다. 내 집이 마이너스 되거나 그런 경우는 없죠. 그러니까 그냥 좀 기분만 좀 섭섭할 뿐 지키면 그만인데 거의 자기가 큰 손해를 봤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아까 여기도 이런 잘못된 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그 이미 그런 심리가 돼 있다 보니까 계속 양보를 안 해주는 거예요. 계속 여기도 한 집도 양보 안 하고 여기도 양보 안 하고. 근데 그래서 공격을 하시다가 실패해도 내가 마이너스 되는 건 아니니까 마음 편하게 두셔야 되는데, 이 바둑이 어떻게 보면 좀 웃긴 거죠. 여기서 이 모양에서 <laughs> 지금 이 모양에서 지금 잡, 이게, 이게 잡힌 거니까 백이 실은 한 번, 두 번, 한 세, 네 번을 둬야지 이게 잡히는 거예요. 네 번 정도는 둬야 되거든요, 최소. 근데 그 네 번 이게 끊길 때까지 흑이 뭔가 이제 아주 큰 실수를 한 건데, 그래서 이제 허무하게 끝이 나시는 경우가 마지막에 네, 내가 수를 좀 못 봤을 때 아, 이것도 못 보나 보다 자책하다가 역전패 당하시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 전에 나왔던 그런 사례여서 한번 같이 봤고요. 자, 요게 <clears throat> 또 같이 보겠습니다. 네. 자, 요거는 이제 백으로 두신 분이 배우시는